자, 돌봄 일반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네오봇 스마트 블럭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벌써 칠 차시예요. 자, 지난 시간에도 우리 로봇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짜잔! 자, 이게 뭘까요? 맞아요. 자동차입니다. 오늘은 기능이 많이 있는 자동차는 아니고요. 블럭을 통해서 바퀴 부분을 회전할 수 있는 간단한 자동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미있겠죠? 자, 오늘도 열심히 선생님과 함께 조립하면서 멋진 자동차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아랫부분은 선생님하고 거의 똑같이 만들어도 되고요. 자, 윗부분은 선생님을 따라 만들되 시간이 있다면 좀 더 자신에게 맞는 다양한 방법으로 꾸며줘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자동차 만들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시작!
나만의 자동차 만들기. 자, 나만의 자동차는 세 가지 부분으로 조립을 해볼 겁니다. 먼저 자동차 본체는 가장 간단합니다. 자, 넓은 블럭에 바퀴 네 개를 꽂아줄 거고요. 이 부분만 잘 따라해도 오늘 조립은 성공입니다. 두 번째로는 앞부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뒷부분을 조립해 볼 겁니다. 이 부분은 꾸미기 부분이라서 선생님을 따라하지만 꼭 똑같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필요한 부품을 보고 먼저 블록을 찾아놓고 영상을 따라 조립한다면 좀 더 쉽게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품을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은 블록은 책상 위에 교구 박스 뚜껑을 뒤집어 놓은 다음 거기에 찾은 블록을 올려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곱하기 십 빨간색 홀이 있는 구멍이 아홉 개 있는 블록 네 개. 자, 그 다음 구멍이 세 개 있는 홀 일 곱하기 사 블록이 두 개 필요하고요. 자, 세 번째로는 납작 블럭 일 곱하기 사가 한 개 필요하고 삼각 블럭 이 곱하기 이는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파랑색은 구분 블럭 두 개가 필요하고요. 자, 또 하나 파랑색은 납작 블럭이고요. 제일 긴 납작 블럭이 있습니다. 그 블럭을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곱하기 육, 두 개씩 여섯 줄 있는 연두색 블럭은 두 개를 준비를 해주고요. 삼각형 모양의 노란색 블록도 두 개, 그리고 육 곱하기 십, 제일 큰 하얀색 블록은 아니고요. 좀 작은 하얀색 블록인데 여섯 줄 그리고 한쪽은 열 줄이 되어 있는 하얀색 넓은 블록을 한 개를 준비합니다. 작은 타이어랑 작은 휠은 그림에는 따로따로 되어 있지만 두 개를 같이 결합해서 하나의 바퀴로 만들어서 두 개씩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자, 기어는 구멍이 네 개 뚫려 있는 회색깔 기어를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검정 색깔 고정핀은 여섯 개, 그리고 한쪽이 십자 모양이 되어 있는 파란색 회전핀 두 개, 양쪽에 똑같이 생겨 있는 회전핀 두 개, 이렇게 모두 준비를 한 다음 교구 박스 뚜껑을 뒤집은 다음 그 위에다가 놓고 선생님의 영상에 따라 이따 같이 한번 조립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동차의 앞부분은 그림과 같은 순서대로 조립을 할 겁니다. 조립이 어려워 보이지는 않죠? 자, 두 번째로는 오늘 조립에서 가장 중요한 자동차의 본체를 만드는 조립 순서입니다. 하얀 넓은 블록의 아랫부분에 바퀴를 달아주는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자동차의 뒷부분을 멋지게 꾸며볼 예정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부분을 조립한 자동차를 합체해주게 됩니다. 본체의 앞부분과 뒷부분 블럭들은 꽂아서 완성시켜 주는데요. 이 부분 앞부분 뒷부분은 꾸민 거기 때문에 선생님하고 꼭 똑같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짜잔 자동차가 완성되었죠? 완성한 뒤에는 각자 자신만의 멋지고 예쁜 자동차를 더 꾸며주면 된답니다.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조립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동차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렇게 우리 연두 색깔 이 곱하기 육 블럭 두 개 아까 찾아온 거 있죠? 자, 이 블럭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 블럭 두 개를 이렇게 겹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노란 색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블럭이 있습니다. 이 블럭을 가져와서 연두색 블럭들 앞에다가 이렇게 같이 세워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됐다면 이번에는 파랑 색깔 얇은 블럭 있죠. 파랑 색깔 얇은 블럭 제일 긴 겁니다. 파랑색 제일 긴 얇은, 얇은 블럭을 가져와서 여기 연두색과 노란색 위에 같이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붙여주고 나서는요. 자, 이렇게 붙여주고 나서는 자, 이렇게 얇은 하나, 둘, 셋, 넷 볼록볼록한 부분이 네 개만 있는 요 얇은 빨간색 블럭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을 이미 찾아놓은 친구들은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생긴 하나, 둘, 셋, 네 개짜리, 네 개짜리 이렇게 생긴 블럭입니다. 자, 얇은 거고요. 요거를 파랑색 뒤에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선생님 잘 따라오고 있죠, 친구들? 자, 이제 앞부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지붕 모양의 또 다른, 어, 노란색 블럭 가지고 와서요. 이걸 찾아볼게요. 자, 가지고 와서 빨간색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선에 맞춰서 꽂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파란색 부분이 한쪽 부분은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자, 노란색 블록을, 삼각형 블록을 가져와서 빨간색 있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붙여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파란색 부분이 한 줄이 앞에 보여요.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엔 빨간 색깔 지붕 모양처럼 생긴 거 있죠? 삼각형 모양. 얘는 아까 노란색보다 작아요. 반만 해요. 자, 얘네 둘을 가지고 올게요. 빨간색 블럭, 삼각형 블럭 두 개를 가지고 옵니다. 자, 가지고 와서 양쪽, 양쪽에 이렇게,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음, 잘 안 꽂아지네요. 자, 어, 꽂아졌네요. 자, 노란색보다 빨간색은 양쪽에 어, 더 튀어나와 있죠. 요렇게. 자, 이렇게 하면 벌써 선생님 만든 자동차의 앞부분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짜잔. 자, 앞부분이 벌써 완성됐어요. 자, 요렇게입니다. 자, 앞부분은 이렇게 뒤에 두고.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 이제 가장 중요한 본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본체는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기 구멍이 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여섯 개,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개, 열 개 되어 있는 블럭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 우리 제일 요즘 많이 썼던 거죠? 음. 빨간 색깔 구멍이 제일 많은 아홉 개 뚫려 있는 제일 긴 블럭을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합니다. 자, 이 두 개를 이 하얀색 블럭의 긴 쪽 부분으로 양쪽에 꽂아주겠습니다. 아랫부분에 꽂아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아랫부분에 흰 블럭 아래 양쪽에 꽂아줍니다. 긴 쪽에다 꽂을게요. 아랫부분에. 자, 요렇게까지 하고 이제 우리 바퀴를 달아보도록 할 건데요. 바퀴는 달 때 그냥 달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회전핀 꽂아주도록 할 건데요. 회전핀을 꽂아주도록 할 겁니다. 자, 바퀴는 우리 이렇게 작은 바퀴 두 개를 준비할 건데요. 원래 바퀴 선생님 지난번에도 설명했었는데, 자, 원래 바퀴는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로 분해해서. 그런데 우리가 바퀴를 쓰면서 이 두 개를 이 안에다가 쏙 넣어서 하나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친구들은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선생님 저는 두 개가 따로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안에 이렇게 쏙 밀어 넣으면 됩니다. 음, 이렇게 밀어 넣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퀴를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회색깔. 음, 회색깔 기어인데요. 우리 지난번에도 한번 사용을 했던 겁니다. 구멍이 네 개 뚫려 있는 회색깔 기어도 두 개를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럼 지금부터 본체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렇게 빨간색은 이미 조립이, 조립이 되어 있죠? 자, 회전핀을 먼저 꽂아 볼게요. 회전핀 양쪽이 똑같은 모양의 파란색 회전핀을 먼저 준비해 줍니다. 그래서 뒤쪽에 꽂아줄 건데요. 뒤쪽에 구멍 맨 뒤가 아니라 그 앞에 있는 구멍에 꽂겠습니다. 맨 뒤가 아니라 뒤에서 뒤에 한 칸은 빼고, 자, 이렇게 꽂아줄게요. 한 칸은 빼고 꽂아주시고요. 반대쪽도 한 칸은 빼고 꽂습니다. 그 다음 회전핀 중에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한쪽에 되어 있는 회전핀 있죠? 이 회전핀도 꽂아줄 건데요. 꽂을 때 십자 모양이 동그란 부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그란 부분에는 십자 모양이 아니라 동그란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한 칸을 띄고 두 번째 칸에다 꽂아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십자 모양은 밖을 향하게 해주고요. 동그란 부분이 두 번째 칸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가 꽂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이제 바퀴를 한번 꽂아 볼게요. 십자 모양이 아니라 그냥 동그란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는 이 검정색 바퀴를 달아줄 겁니다. 검정색 바퀴를 달아줄 건데요. 겉에 부분이 이렇게 무늬가 되어 있는 거 말고 안쪽에 무늬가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없는 부분이 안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꽂아줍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반대쪽도 바퀴 검정색을 회전핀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돌아가겠죠. 자, 그 다음 기어, 기어죠. 자, 기어를, 기어는 가운데 십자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회전핀의 십자 모양에다가 똑같이 모양을 맞춰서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서 끼워줄게요. 자, 반대쪽도 십자 모양에 맞게, 십자 모양에 맞게 딱! 자, 이제 짜잔! 자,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자동차가 완성됐죠? 이렇게만 가지고 놀아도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 윙, 윙, 그죠? 이렇게 밀면. 근데 너무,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위에다가 좀 모양을 꾸며주는 겁니다. 자, 일단 본체도, 본체도 완성. 자, 여기 있고요. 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해볼 거는 본체의 뒷부분을 좀 멋지게 꾸며볼 예정이에요. 자, 자동차 뒷부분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우리가 아주 많이 쓰고 있는 구멍이 아홉 개 뚫려 있는 가장 긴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자, 이렇게 세워놓고요.
자, 검정 색깔 고정핀 있죠? 검정 색깔 고정핀을 끝에 양 옆에다가 꽂아줍니다. 자, 검정색 고정핀을 이렇게 양 옆에다가 꽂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검정색 고정핀을 양 옆에 끝부분에다가 밖으로 향하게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꽂아준 다음 우리는 이렇게 생긴 파랑 색깔 구분 블럭을 가져올게요. 멋지게 꾸미기 위해서 이 구분 블럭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긴 쪽과 짧은 쪽이 있는데요. 짧은 쪽이 이 고정핀에 닿을 수 있도록 짧은 쪽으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에다가 대도록 꽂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짠! 자, 꽂았고요. 이쪽도, 이쪽도, 이쪽도 여기 긴 쪽이 아니라 짧은 쪽에 십자 모양 다음에 있는 첫 번째 구멍에 꽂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똑같이, 똑같이 두 개가 만들어졌네요. 자, 그 다음 자, 우리 구멍이 이번엔 하나, 둘, 세 개. 구멍이 세 개 있는 빨간색 작은 블럭 두 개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작은 블럭 두 개를 가지고 오고요. 자, 이번에는 고정핀 하나, 둘, 셋, 네 개를 준비합니다. 고정핀 네 개를 준비해서 이 구멍이 세 개인 블럭의 첫 번째와 세 번째, 첫 번째와 세 번째에 꽂아줍니다. 이쪽도 첫 번째와 세 번째에 꽂아주는데요. 방향은, 방향은 자, 요렇게 안쪽으로 향하게, 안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첫 번째와 세 번째 고정핀을 꽂아줍니다. 첫 번째와 세 번째 꽂아주고요. 자, 이렇게 다 꽂았다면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요 두 개 있죠? 음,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요 뒷부분 파란색 부분에다가 꽂아 볼게요. 자, 이렇게 가져와서 한쪽에는 이렇게 방금 전에 만든 작은 구멍 세 개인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꽂아 보겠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꽂아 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합체가 됩니다. 볼까요? 파란색 바깥쪽에는 블럭이 없고요. 파란색 안쪽으로 이렇게 구멍이 세 개인 블럭을 꽂아줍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이제 남아있는 블럭, 짜잔! 파란 색깔, 자, 얇은 블럭입니다. 두꺼운 블럭 아니고요. 파란 색깔 얇은 블럭, 제일 긴 거 있죠? 제일 긴 블럭을 이제 여기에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우리는 꽂아줄 예정입니다. 예쁘게 한번 꽂아볼까요? 자, 짠! 여기 한 줄은 양쪽에 남고요. 두 번째 줄에 이렇게 꽂아볼게요. 선생님처럼 완전히 이렇게 딱 꽂는 게 아니라 한 칸, 한 줄은 남기고 이렇게 한 줄은 남기고 그 옆에다가 꽂아봅니다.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면 완성이에요. 뒷부분도 벌써. 자, 이렇게 뒷부분, 앞부분, 그리고 본체. 자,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다면 이제 우리 합체만 해주면 끝이 납니다. 자, 어떻게 합체를 할까요? 볼까요? 자, 우리 본체에다 합체를 할 거고요. 본체에 기어 있는 부분, 기어가 있는 부분이 앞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에다가 우리 방금 만들어 놓았던 앞부분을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되도록 파란 색깔, 파란 색깔 줄이 어, 여기 선에 맞게, 파란색 줄이 선에 맞게 했는데요. 자, 뒤집어 볼게요. 어, 노란색 선을 맞추면 되겠네요. 흰 부분하고 노란색 삼각형 선이 끝부분이 맞게, 그래서 노란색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붙여볼게요. 근데 선생님하고 꼭 똑같진 않아도 돼요. 앞에 붙여도 되고 뒤에 붙여도 되는데 바퀴랑만 닿지 않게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꾹 눌러서, 아이고, 자, 이렇게 꾹 눌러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요런 모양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면 이제 뭐가 남았죠? 맞아요. 마지막 뒷부분이 남았어요. 자, 뒷부분은 어떻게 해줄까요? 네, 이렇게 그냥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안쪽에다 꼽으면요, 이 파란색 블럭하고 바퀴가 닿아서 잘 굴러가지 않아요. 자, 이렇게 너무 안쪽에 꽂으면 얘랑 얘가 닿아서 잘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조금 뒤에, 조금 뒤에, 뒤에 붙여보겠습니다. 여기에 이 부분에 너무 딱 달라붙게 붙이면 얘랑 얘가 닿아요. 그래서 한 칸 정도 남게 해서 뒤로 붙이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파랑색과 바퀴가 닿지 않죠? 이쪽도 닿지 않죠? 얘가 그냥 돌아갈 수 있게. 짜잔! 이렇게 하면 간단한 자동차가 완성됐어요. 어, 보니까 고정핀이긴 한데 뒷부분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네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멋진 자동차가 완성됐습니다. 친구들 여기까지 잘 따라왔나요?
시간이 부족하다면 이 상태에서 자동차 놀이를 한번 잉, 잉 해볼 수 있겠죠. 와, 누가 빠를까? 자, 윙, 윙, 윙. 그런데 어, 시간이 좀 더 남았다면은요, 이 윗부분을 친구들만의 자동차로 한번 꾸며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멋지고 예쁘게 자동차를 한번 꾸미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보세요. 알겠죠? 자, 지금부터는 재미있게 즐기는 타임입니다.
자, 친구들 오늘 자동차 만들기를 선생님하고 함께 진행했는데요. 어떻게 재미있었나요? 선생님하고 똑같이 만든 친구도 있겠지만 나만의 자동차로 윗부분을 재미있게 꾸며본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선생님하고 이렇게 수업 시간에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친구들 우리 정리하는 것도 잊지 않았죠? 항상 선생님이 정리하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는 부분은 자, 교구 박스에 교구를 넣고 교재 넣고 뚜껑까지 모두 닫아줘야 정리가 완료되는 거 알고 있겠죠? 자, 이제 블록을 해제하는 것도 친구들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고정핀과 회전핀은 잘 빠지지 않으면 같은 블록으로 뒤에서 살살살살 밀어주고요. 십자 모양에 있는 핀도 십자 모양에 있는 핀은 잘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뒤에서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지퍼백에 들어있는 검정색이나 하얀 색깔 십자 모양으로 뒤에서 살살 밀어주면 톡 나오니까 손 아파가면서 억지로 빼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자, 이제 선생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